아베마르 임상요약 및 저널. 아베마르는 특허 공정을 통해 발효 밀배아로부터 농축되고 추출되며 세포, 동물, 인체 임상 연구에서 강한 항암작용 및 면역체계 조절작용이 있음이 밝혀졌다. 아베마르 자체를 약물로 사용하거나 전통 암치료법의 보조약으로서 사용하고 있다. 일. 아베마르는 미래 암치료에 있어서 위대한 가치를 갖는다. 네이처 바이오테크놀로지 Volume 이십 Number 삼 March 이천이. 미국의 사이언스지와 함께 세계 과학저널의 쌍두마차로 불리는 네이처지에 게재되었다. 네이처 이천이, 이백사십삼, 이백사십구 페이지. 약물 개발과 질환의 대사 제어 분석 본문 내용 중 자연적, 합성적 종양 성장 억제 인자의 다른 예로 제니스테인과 아베마르를 들 수 있는데, 그들의 항증식 작용의 중심 메커니즘은 핵산 합성을 위한 포도당 이용을 강하게 억제하는 것이다. 비산화 리보오스 합성이 대부분의 종양 타입에 독특하기 때문에 포도당 이용과 새로운 핵산 합성을 위한 비산화 동화작용의 포도당 이용의 두 경우에서 모두 높은 제어 계수를 가진 효소 억제인자는 미래 암치료 계획에 위대한 가치를 가진다. 이 암세포의 에너지 공급을 차단하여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괴사한다. 노벨상 수상자인 헝가리 생화학자 알버트 센트제르지 박사는 상당량의 미정제 곡물 제품을 섭취하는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에 비해 암 발생률이 더 낮게 나타나는 것에 대한 원인을 찾기 시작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무렵 센트제르지는 보충적으로 섭취하였을 때 항암 기능을 가질 수 있다고 믿었던 밀배아에서 자연적 화합물을 분리해냈다. 특유의 발효 밀배아 추출물은 암세포로의 포도당 흡수를 막아서 암세포의 에너지 공급을 중단시키고 암세포의 성장과 증식 능력을 감소시켜서 결국에는 건강한 세포에 어떠한 악영향을 끼치지 않고 세포 자살을 통한 암세포 소멸을 유도한다. 삼. 암의 재발을 감소시키고 암세포의 에너지 공급을 중단시키며 암세포의 파괴. 암치료는 천구백 년대 초 이페리트 유도체, 맹렬한 독가스를 사용했을 때부터 상당히 발전해왔다. 정말 그럴까? 의사들이 일 차 세계대전 중 이페리트가 골수를 파괴한다는 것을 발견했을 때 그것을 이용해서 암세포를 파괴하는 실험을 시작하였다. 이페리트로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그것은 현대 화학요법 자신의 몸에 고의적으로 유독한 물질을 넣는 것과 연관된 요법을 위한 길을 마련하였다. 이러한 치료법들은 건강한 세포에게도 파괴적인 영향을 주어 암세포가 파괴하는 것보다 더 많은 세포를 파괴한다. 때로는 오직 기적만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을 가능하게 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기적은 바로 마테 히드베기 박사가 발견하고 특허를 낸 발효 밀배아 추출물 아베마르이다. 관련 연구들은 아베마르가 암의 재발을 감소시키고 암세포의 에너지 공급을 중단시키며 암세포의 파괴를 가속화함과 동시에 면역체계가 암세포의 공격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사. 아베마르는 아포토시스를 유발하였고 서른두 개의 인체 종양세포계의 중대한 항종양성 활동. 발효 밀배아 추출물은 현재 암 환자를 위한 영양 보충식으로 사용된다. 발효 밀배아 추출물의 성분인 이 메톡시 벤조퀴논 엠비큐가 이 육 디메톡시 벤조퀴논 디엠비큐이라는 두 가지 종류의 퀴논으로부터 일정 부분 항증식성, 항전이성, 면역학적 효과가 나타남을 보여준다. 발효 밀배아 추출물은 아포토시스를 유발하였고 서른두 개의 인체 종양세포계의 광범위한 범위에서 중대한 항종양성 활동을 나타내었으며 발효 밀배아 추출물과 오 에프유, 옥살리플라틴 또는 이리노테칸의 동시적 약물 노출은 약물 상호작용의 상승 효과를 가져왔다. 임상 복합약 요법의 측면에서 밀배아 추출물에 대한 추가적 연구는 적절한 것으로 보인다. 오. 아베마르는 세포 자살을 유도함으로써 인체 림프종 세포의 성장을 둔화시킨다. 이천구 년 종양학 보고서. 우리는 민감하고 오 에프디유알디, 에러, C의 교차 저항적인 에이치 구 인체 림프종 세포에 대한 아베마르의 효과를 연구하였다. 사십팔 시간과 칠십이 시간의 배양 후에 아베마르는 민감한 에이치 구 세포 성장을 각각 아이씨 오십 수치 이백구십과 이백 마이크로 밀리그램의 수준으로 억제하였다. 오 에프디유알디에이알에이 씨 교차 저항적 에이치 구 세포 성장은 각각 아이씨 오십 수치 백팔십과 백사십오 마이크로 밀리그램로 줄어들었다. 삼백 마이크로 밀리그램 엠에스씨를 이용한 사십팔 시간 치료는 민감한 에이치 구 세포의 사십팔 퍼센트에서 용량 의존적인 세포 자살을 유발하였다. 교차 저항적 에이치 구 세포에서는 사십팔 시간에 이백 마이크로 밀리그램 아베마르 배양은 사십일 퍼센트의 종양세포 세포 자살을 이끌었다. 민감한 에이치 구 세포의 성장 억제는 엠에스씨의 다양한 응축에 노출된 후에 주로 세포 주기의 S단계에서 일어나며 세포군은 오십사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까지 증가하였고 지역 마이너스 질 단계에서는 세포군이 사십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감소하였다. 교차 저항적 에이치 구 세포의 성장 억제 역시 S단계에서 일어나며 세포군은 사십오 퍼센트에서 육십팔 퍼센트로 증가하였고 지역 마이너스 질 단계에서는 세포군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감소하였다. 엠에스씨 치료가 오 에프디유알디에이알에이씨 저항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메커니즘을 밝혀내기 위한 추가적 연구가 정당하게 요구된다. 우리는 아베마르가 인체 악성 종양의 전통적인 화학요법을 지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낸다고 결론을 맺는다. 육. 대장암, 전립선암, 갑상선암, 난소암, 비소세포폐암, 유방암, 위암, 두경부암, 간암, 교모세포종, 흑색종, 자궁암을 포함한 인간 암세포계에서 아베마르의 잠재적 기능.
본 연구의 목적은 대장암, 전립선암, 갑상선암, 난소암, 비소세포폐암, 유방암, 위암, 두경부암, 간암, 교모세포종, 흑색종, 자궁암, 신경아종을 포함한 인간 암세포계에서 아베마르의 잠재적 기능을 조사하고 전통적 화학요법에 대한 반대 경향을 배제시키기 위함이다. 아베마르를 단독적으로 구십육 시간 지속적으로 약물 노출했을 때와 오 에프유 살리플라틴, 이리노테칸과 병용하여 노출하였을 때의 세포독성 활동을 평가하기 위해서 술포로다민비 분석이 사용되었고, 아베마르와 세포활동 억제 약물의 약물 상호작용은 드레윈코 방법으로 분석되었다. 아베마르는 넓은 범위에서 임상전 항종양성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대장암세포계에서 이리노테칸, 옥살리플라틴, 오 에프유와의 병용 시에 상승 효과를 가지는 약물 상호작용이 이루어진다. 대장암 환자를 대상으로 아베마르와 이리노테칸 혹은 옥살리플라틴과의 병용치료는 세포 단위의 수준에서의 약물 상호작용을 고려했을 때 매우 적절한 것으로 사료된다. 칠. 아베마르로 치료된 진행성 두경부암 환자들의 삶의 질과 산화 스트레스의 수준이 감소. 식욕부진종말증 증후군은 빈번하게 산화 스트레스의 증가와 상호 관련이 있다. 표준화된 벤조퀴논 내용물이 함유된 발효 밀배아 추출물. 아베마르는 부작용 없이 강력한 항산화 기능을 발휘하는 것을 보여주었다. 본 연구의 목적은 두경부암에 걸린 환자들에게 미치는 아베마르의 효과를 연구하여 스피처 지수에 의해 평가된 것처럼 삶의 질을 산화 스트레스의 변화와 상호 관련시키는 것이었다. 이 개월 후에 아베마르를 수용한 집단에서 산화 스트레스의 수준이 현저하게 감소하였다. 스피처 지수의 수치는 집단비에서 현저히 높게 나타나며 향상된 삶의 질을 증명하였다. 아베마르에서 구체적인 활성 성분이 확인되지 않았지만 그로 인해 유발된 활성산소의 감소는 진행성 암 환자들의 삶의 질을 임상적으로 크게 향상시키는 것과 상호 관련이 있다. 밀배아 추출물 아베마르는 암 환자에게 큰 도움을 준다.